그래서 한 문장을 찾아 적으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자, 올해 수능 특강 지문이어서 이거 해석하고 갈게요. 자, 일반적으로 통과의례는 개인과 공동체의 삶에서 벌어지는 특정한 변화의 계기와 관련한 행사를 가리키며 문화적으로 한 구성원이 사회적 삶의 단계에서 다른 단계로 옮겨가는 걸 의미합니다. 통과의례 동그라미. 자, 여러 가지 지식이나 의례를 통칭하기 위해 처음으로 사용됐습니다. 통과의례라는 책을 통해 사회 문화 속에서 통과의례가 차지하는 위상을 자리매김하고, 자, 사례 분석했대. 방준F 동그라미 치세요. 통과의례가 넓은 차원의 인간의 보편적인 구조적 장치라고 보았으며 시대와 지역을 막론하고 개인의 정체성을 형성해. 자, 통과의례라는 걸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뭔가 크게 한 번씩 겪는 과정이거든. 예를 들면 뭐 돌, 뭐 백일, 뭐 돌잡이. 몰라, 나는 그랬는데 선생님 지금 4살짜리 딸이 하나 있는데 딱 낳은 그 순간에 아, 나는 얘를 위해 죽어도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 아직까진 그래. 근데 이제 걔도 18살이 되면 선생님이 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엄마한테 가서 물어봐. 엄마? 나를 위해 죽을 수 있어? <laughs> 그럼 막 이런 미친 소리 막 이렇게 하겠지. 근데 뭐 결혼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아무튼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아, 끝나요? 인생이? 그럼 뭐예요? 일을 하겠지? 뭐 없어. 이제 일을 하겠지? 일을 하겠지? 죽겠지? 자, 그러면 통과의례를 어떻게 보면 좋냐면 얘들아, 시련을 겪고 성숙의 과정을 얻는 걸 우리가 통과의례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라 뭔가를 하나 부시고 깨우쳐서 얻어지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3문단 가보세요. 방준F는 각각의 단계가 대등하게 펼쳐지는 건 아니래. 각각의 단계 안에 또 다른 단계의 구조가 내포되거나 전이 단계만이 정교하게 발전할 수 있다고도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자, liminality 동그라미 치세요. Liminality 전, liminality, liminality 이후로 특정 지었어. Liminality가 뭔데? 문지방 같은 거, 이도저도 아닌 거. 자, 그러나 방준F의 이론은 일반성을 지나치게 강조한 나머지 성적 차이를 고려하지 않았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자, 미르체아 엘리아데 동그라미 치세요. 자, 국어 문제 1번에서 뭐 찾으라 그랬니? 미르체아 엘리아데의 차이를 보라 그랬지. 그럼 이제 답이 나올 건가 봐. 답이 나올 건가 봐. 자, 신비로운 탄생, 인문식의 몇 가지 유형에 관한 논고라는 책을 통해서 얘는 세 가지로 분류했지. 자, 격리, 시련, 재생으로 분류했습니다. 자, 엘리아데는 통과 의례를, 자, 정답입니다. 밑줄 칠게요. 엘리아데는 통과 의례를 사회적 측면보다 개인의 실존적 측면에서 바라보았다. 책 없으면 수업 전에 와서 얘기하면 복사해드립니다. 필기는 하지 마. 자, 그래서 통과 의례를 사회적 측면보다 개인의 실존적 측면에서 바라보았다. 이게 답이야. 그러면서 왜 남성은 성인식 하는데 남성의 성인식은 다 같이 마을잔치처럼 하고 왜 여성의 성인식은 그러지 않니? 라는 얘기를 했다. 넘어갈게요. SF집은 구모에서 보고 또 보고 많이 나오지. 자, 모든 학교 약술 문제 다 똑같아. 어떤 게 똑같아? 지문, 보기, 답을 쓰라는 조건이 있겠지. 절대로 지문을 다 읽고 문제 푸시면 안 됩니다. 시간 없어. 못 풀어. 그럼 어떻게 해요? 보기 보고, 보기에서 지금 못 찾으래. 보기에서 많이 줬지. 그럼 보기 보고, 자, 2번 볼게요. 보기 보고, 이 보기 부분 어디서 찾아? 지문에서 찾아. 그리고 답 어떻게 써? 자, 어떻게 쓰래? 자, 보기의 글을 윗글의 내용과 연계하여 읽고 괄호 안에 가나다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한 단어 동그라미 치세요. 한 단어 쓰라 그랬잖아. 그럼 조건 줬잖아. 한 단어 쓰라 그랬잖아. 그럼 한 단어만 쓰면 돼. 한 단어만 쓰면 돼. 그치? 자, 그래서 자, 사실 1번의 답이 not some인데 낯설게 안 돼. 단어로 쓰라고 얘기했으니까 not some 자체만 답이 되는 거야. 지문 조금만 볼게. 보기 봅시다. 자, SF 소설에는 외계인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지구를 정복하지 않고 인간과의 소통을 시도해. 자, 언어학자는 외계인들이 언어를 배워서 소통을 시도하지만 인간과 외계인의 언어 체계나 개념이 완전히 달랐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인간의 언어는 단선적인 시간을 바탕으로 구성되어 원인과 결과를 논할 수 있지만 외계인들의 언어는 순환적인 시간관 동그라미. 그래서 앞뒤가 없어. 시간의 흐름이 없대. 자, 결국 외계인의 언어를 습득한 주인공은 단지 새로운 언어를 익힌 것에서 멈추지 않고 모든 시간대에 갑니다. 자, 이는 주인공의 삶을 바라보는 가치관을 바꿔놓습니다. 즉, SF 소설의 줄거리를 다르코 수빈 동그라미 치세요. 수빈의 관점에서 볼 때. 그럼 우리 지문 찾을 때 뭐 찾아야 돼? 수빈 어딨니? 자, 소설에 등장하는 외계인들의 언어는 주인공이 경험하지 못했던 뭘?
현실을 바라보는 다른 시각을 제공하여 주인공의 세계관을 뭘로 바꾸는 SF의 어떤 특징입니까? 자, 그럼 이 문단부터 좀 볼게요. 자, SF도 상상력에 기반하기 때문에 낯선 것이 등장하지만 판타지와는 다릅니다. 자, 수빈 별표 치세요. 수빈은 자, SF를 인지와 낯섦의 상호작용인, 답 하나 나왔다. 낯섦 동그라미. 낯섦의 상호작용인 인지적 낯섦이 나타나는 장르로 규정하며 판타지랑 구별했습니다. 자, 인지는 어떤 대상을 경험을 통해 이미 알고 있는 것이고 어떤 대상을 낯설게 느꼈다는 것은 실제로 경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새롭게 느끼거나 이해하지 못했다는 거야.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라 그랬어? 우리가 알아차림과 낯설음은 원래 반대에 있어. 하지만 수빈은 SF가 인지와 낯섦을 동시에 갖고 있다고 했대. 자, 하지만 뭐야? SF는 인지와 낯섦을 같이 갖고 있대. 작가의 경험적 환경이 대안이 되는 상상의 틀이 SF의 주요 형식적 장치가 된다고 했는데 여기서 작가의 경험적 환경은 우리가 실제 살고 있는 현실을 의미하며 현재 과학기술의 수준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야. 따라서 작가의 경험적 환경은 모두에게 익숙하게 느껴지는 인지의 영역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상상은 달라. 자, 우주선 등장한다고 해봐. 빛의 속도로 이동하는 우주선 지금 못 만들지만 왠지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언젠가는. 그래서 SF에 등장하는 낯선 것을 접하는 사람들은 판타지를 접할 때와 달리 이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낯설게 바라봅니다. 자, 올해 수능 특강 지문이에요. 수빈의 SF는 낯선 것이 단지 상상력을 표현하는 작품 속 장치로 그치는 것이 아니야. 자, 수빈은 SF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또 다른 특징으로, 자, 답 나왔다. novum을 이야기했습니다. novum이라는 게 뭔데? 새로운 것이야. 자, novum은 새로운 것을 의미하며 사람들이 경험하는 현실과 SF 속 세계를 구분해주는 가장 큰 구분점이 됩니다. 자, novum의 특징은 또 답 나왔다. 총체적이라는 것인데 이는 새로운 것으로 인해 사람들의 가치관이나 세계관이 바뀔 정도로 강한 영향력을 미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어? 니은에 보기 가면 현실을 바라보는 다른 시각을 제공하여 주인공의 세계관을 총체적으로 바꾼다 해서 답 어떻게 돼요? 기역, 니은, 디귿 되죠. 다 인문 지문에서 들어갔죠. 자, 가보자. 3, 4번 판문점. 이거 다 뭐야? 다다다 올해 수능 특강에 있는 작품이야. 판문점 뭐라 그랬어? 남과 북이 만나는 중간 지점이라 그랬지. 자, 우리가 외교할 때, 우리가 외교를 할 때 어떤 용어를 써요? 자, 뭐 해볼까? 뭐 자동차 세금 좀 줄여주시죠. 좋습니다. 그럼 폭망이야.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줄여준다고 안 줄여준다고. 긍정적으로 검토한다니까? 그치? 그럼 생각만 해볼게 라는 뜻이지. 자, 우리가 외교할 때, 자, 아, 이거 뭐 너무 이거 전자기기 너무 세금 많이 붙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어때? 우리가 좀 더 세금을 낮춰주는 건 어떨까요? 그럼 뭐라 그래? 아주 좋은 생각이세요. 그럼 어쩌라고? 낮춰준다고 안 된다고? 겉도는 얘기를 합니다. 자, 겉도는 얘기. 북한은 폐쇄적인 곳 아니야? 남한은 개방적이고 개성적이고 자유가 넘치는 곳 아니야? 하지만 북한은 어때? 사회적이고 이 사회는 공평의 사회지. 공평한 곳 아니야? 이걸 간접적으로 깔려면 뭐라 그래야 돼? 아니, 답답해서 어떻게 삽니까? 아니, 흥청망청 뭐 하십니까? 서로 서로에 대해서, 자, 두 사람의 대화인데 여기서의 전제는 뭐냐면 나는 남한이 너무 좋아. 나는 북한이 너무 좋아가 전제로 깔려 있는 거야. 왜? 애매한 상태에서 북한 여기자가 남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뭐 월남해요? 그럴 순 없잖아. 너무너무 내 사상, 내 체계가 맞다는 전제하에서 작품 읽으시면 됩니다. 자, 앞부분 조금 중요해서 앞부분 보고 갈게. 남북 교류를, 자, 밑줄 칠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야. 어떻게 생각하니? 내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니라 네 어떻게 생각하니? 교류요? 아유, 그렇죠. 자, 지금 당신하고 나하고 교류하지 않습니까? 간단하게. 그러나 이런 걸 고집해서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 밑줄 칠게요. 너무 소박하고 낙천적인 생각이지. 생각 없는 놈아. 이런 뜻이지. 자, 우리의 경이라는 건 조금 더 착잡해. 객관적 조건이 문제지. 자, 우리나라를 둘러싼 객관적 정세의 리얼리티를 리얼리티대로 포착하는 것. 아, 미안. 너 영어 모르지? 자, 사실주의 그건 말이에요. 그래, 그런 건요. 그런 것과 관련 있는 문제죠. 민족의 양식이라는 것도 현실적 조건 앞에서 요새 와서는 좀 변모를 했어요. 자, 그러자 그녀가 북한이에요. 아닌데? 복잡하지도 않아요. 간단해요. 너도 너의 운명을 네가 쥐고 있다고 생각하니? 아니야. 패배의식과 의부단은 못 써. 괜히 괜히 이제 잔대가리 굴리지 마. 아니, 그러나 경우로서의 타산이 있어. 본질론이 통하지 않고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는 건 니네고, 자, 우리는 좀 더 복잡하게 현실주의에 따라서 생각하는 거야. 자, 그러자 그녀는 두 눈을 깜빡깜빡했습니다.
아니, 요컨대 피할 생각은 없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치의 표준이라는 걸 어디에다 두고 계시나요? 어느 특정된 개인의 혹은 집단의 감성적인 장애라든지 타성에서 오는 고집이라든지 우선 그런 건 제거되어야 하지 않아요? 무슨 뜻이야? 야, 고집 부리지 마라. 자, 진수가 응했다. 그렇죠. 선택할 자유 동그라미. 야, 니네 자유가 없잖아. 니네 세계에서 자유가 뭔데? 너네 자유조차 강제당하는 거 아니야? 너네 지금 자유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너 거기서 견딜 수 있어? 숨 쉴 수 있어? 어떻게 생각해? 자, 그러자 그녀는 발끈했습니다. 자, 자유는 허풍선과 같은 허황된 것이야. 자유의 진가는 일정한 도덕의식과 결부되어서 비로소 발휘되는 거죠. 자, 자유 이전에 뭐가 있어요? 정의가 있어요. 우리는 정의가 있단 말이야. 자, 넘어갈게요. 옆 페이지 갑시다. 자, 중약 이렇게 계속 싸워. 계속 계속 싸우다가 자, 중약 후 볼게요. 동쪽 편에 새로 섰던 빛기둥도 사라지고 더욱 어두워졌습니다. 사람들은 머리를 들고 조용해졌고 하늘을 올려다보고 혹은 들판을 내려다보고 그러다 정신을 차리듯이 수선되었습니다. 자, 이거 답 B 안 돼요. 한 500번 질문 왔어요. 이 답이야. 이것도 되지 않나요? 아, 되지. 이것도 되지. 근데 의도를 뭘 하고 냈어? 답을 의도하고 냈잖아. 이것도 되지. 이거 한 80% 되지. 근데 원하는 게 뭐야? 100%지. 우리 지금 연습하잖아. 그럼 100%로 연습하세요. 100%로 연습하세요. 자, 그래서 생철 지붕이 와랑와랑와랑하자 울부짖던 스피커 소리가 아득해졌어. 자, 망위엔 뽀얀 빗물 안개가 서리고 하늘과 땅이 그대로 굵은 물줄기로 이어졌습니다. 우와, 굉장한 소나기 별표 치세요. 답이야. 놀랍도록 일률적인 표정이 기묘한 역사를 의식하게 했습니다. 사람들 다 피해서고요. 막 소리 지르면서요. 막 가져. 손 붙잡고 차를 타지. 자, 일단 차에 타는 순간 북한 여자가 걱정하죠. 뭐야, 뭐야, 누수차야? 야, 걱정하지 마. 네 쪽 차니까. 거짓말이죠. 모르죠. 중요하지 않죠, 이런 건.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선생님, 이거 다음 주에 뒤에 보면 서경대 기출 3개, 을지대 기출 3개 이렇게 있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다음 주에 서경대 기출 3개 다 할 거야. 그래서 오늘 책을 처음 받은 사람들이 많아서 다음 주에는 서경대 기출 3개를 다 할 거니까.